말해보시지.
예, 알았지. 자, 정전기 패드.
안녕하세요. 셀프 주유소입니다. 주유를 하시려면 화면을 눌러주세요. 주유를 하시기 전에 정전기 패드에 손을 꼭 눌러주세요.
정전기 패드.
원하시는 지불 방법을 선택, 원하시는 유종을 선택, 무연 휘발유를 선택하셨습니다.
신용카드. 휘발유. 카드.
숫자를 입력하고 리터나 원 단추를 눌러주세요.
칠만 원.
네.
일시불 또는 할부를
일시불.
아!
선택하여 주십시오.
<laughs>
신용카드를 넣어주시고 영수증 발행 전까지 아이씨카드를 빼지 마세요.
어디 갔지? 아이.
보너스 카드를
없어.
없어!
입금하시고 카드를 조회 중입니다.
씨.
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이거
차량의 연료 캡을 열고 노란색 노즈를 연료 주입구에 삽입 후 기름을 넣어주세요.
왼쪽으로 열어라. 그렇지.
와라.
한 바퀴 더 돌려라. 더 돌려라. 돌리고. 어, 여기다 껴라. 야! 그렇지.
주유를 시작하였습니다. 원하시는 금액만큼 주유가 되지 않았다면 계속해서 주유하세요.
다시.
주유를 시작하였습니다.
<laughs> 잘했어, 아들. 착하다.
무슨 색?
노란색, 검은색, 휘발유, 가솔린.
<laughs> 노란색 똑같음.
음, 노란색, 똑같은 노란색. 우와, 기름이 많이 들어간다. 유종, 무연 휘발유. 위에 돈도 찍어라. 위에 메뉴에.
주유가 끝났습니다. 주유 손잡이를 걸어주십시오.
됐어. 이렇게 해서 한번 위로 들고, 됐어.
<laughs> 에.
이렇게 내리고. 그렇지. 잘했어.
연료캡을 닫아주세요. 영수증 발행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됐어.
자, 열심히
잘했어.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나오는 중 카드가 삽입되어 있습니다. 카드를 뽑아주세요.
좋았어. 가자. 잘했어, 얘들아. 자, 장갑 벗고. 응. 응.
감사합니다.